오우, 오, 오, 오. 야, 42네요, 42. 40. 와, 첫 캐스팅! 오! 왔어요, 왔어. 와, 첫 캐스팅 왔어요. 이었네. 44입니다. 44. 아, 오늘 4자 5마리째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낚시꾼입니다. 오늘 여치기 하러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잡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울이 좀 있습니다. 바늘은 벵에돔 바늘 4호입니다. 목줄 1.75 목줄에 한 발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수심이 한 3m 주고 이렇게 돌에 달고 이렇게 프로마스터 B지로 해보겠습니다. 반유동 낚시입니다. 봉돌은 일단 B봉돌 하나 달았습니다. 하나. 자, 수심을 조금 더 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울이 되게 높아요. 자, 조심조심 해서 해보겠습니다.
3, 2, 1.
야, 수중 여 뿌리 밑에 턱에서 왔습니다. 왔어. 여기 잡은가? 아닌 것 같아요. 벵에돔 같아요. 어우, 시원해. 뜰채 가져왔는데. 뜰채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네. 어우, 너울이구나. 어우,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아이샤. 쳤습니다, 쳤어.
이 정면에서 채비 정렬이 안 돼가지고 옆에서 하다가 또 옆에서도 채비 정렬이 안 돼가지고 이 발 앞에 노렸는데, 와, 씨, 바로 빠져버렸네. 살짝 걸렸네요. 그냥 빠져버렸네. 자, 한 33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또 해보겠습니다. 목줄은 1.75 목줄입니다. 1.75. 찔은 프로마스터 BG로 하고 있습니다. B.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고기 없다는 느낌이 들어서 다른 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어이씨, 왔어요. 뭐지? 첫 캐스팅 왔어요. 첫 캐스팅. 와우, 와우, 씨. 들치를 접어버렸어요. 어이씨, 팽이들. 와, 사이즈. 우, 사자는 아니고. 야, 빵 끝내주네요, 빵. 와, 빵 끝내주네, 녀석. 잘했어. 에휴. 38은 될 것 같아요. 야, 여기 간줄려에서 한 마리 잡고 여기 와서 던지자마자 잡아주네요. 자, 또 해보겠습니다. 또 왔어요, 또 왔어. 한 마리 잡고. 사이즈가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어우, 무슨 일이야, 이거. 여기는 한참 오래간만에 왔는데 잡혀주네. 아, 이 녀석 사자 같아요. 와, 빵이 열심히. 아, 내려가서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야, 39.5 그 정도 되는. 39.5. 야, 멀리 아 25m, 30m 이렇게 캐스팅한 것 같아요. 저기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허침질이 너무 많이 됐는데, 아, 오다가 빠진 것도 많습니다. 3마리나 빠지고, 허침질을 한 3번 하고, 잡어 2마리 잡고, 이게 30분 만에 이렇게 입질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네. 아, 입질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3, 2, 1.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왔어, 왔어. 오우, 커. 아, 야, 커, 커. 뭐냐, 벵에돔, 벵에돔. 야, 3마리째. 야, 한 30분 만에 3마리 잡는 것 같아. 어우, 덩치 좋아요. 너울 태워서, 아, 어우, 끝내주네요, 사이즈. 자, 빨간 바늘에 올라왔습니다. 빨간 바늘에. 37이네요. 37.5 되는 것 같아요. 빨간 바늘입니다. 빨간 바늘. 야, 잘 나오네요, 여기서. 찌는 리베로 0.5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해보겠습니다. 이쪽만 하다가 이쪽에 처음으로 던져봤습니다. 와, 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네요. 고기만 있으면 볼 것 같은데.
3, 2, 1.
와, 첫 캐스팅에, 오! 왔어요, 왔어. 와, 첫 캐스팅 왔어요. <laughs> 이쪽에 던지자마자 왔어요. 와, 벵에돔 같아요.
야, 끝내주네요, 손맛이. 오, 사이즈 좋아요, 얘도. 야, 오, 사이즈 좋아요. 야, 끝내주네요. 오, 4자, 4자, 4자. 4자 가까이 되는 것 같아. 아, 너구래, 너구래, 너구래. 와, 야, 이 녀석은 4자 됩니다. 빨간 바늘에. 야, 야, 42네요, 42. 42입니다, 42. 야, 리베르치. 아, 화챔질이 됐습니다, 여기. 아, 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도도도도도도 까먹네요.
3, 2, 1.
자, 왔어요, 왔어. 아, 왔어, 왔어. 잡은가? 아! 어이, 사이즈 좋아요. 아따, 이 녀석 사이즈 좋아요. 아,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어? 오, 사이즈 좋아요. 어, 좋아요. 사이즈 4자, 4자. 아, 내려가서 가져오겠습니다. 우와, 크다. 우와, 엄청 커. 45는 될 것 같아. 아, 그래. 우와. 우와, 크다, 크다. 야, 우, 똥 빼고. 아, 끝내주네, 끝내줘. 와, 빵이 좋네. 44입니다. 43.5. 43이네, 43.
야, 아델라 1.75 목줄입니다. 찌는 리베로 2. 예, 가운데 노리고 있습니다. 양 옆에 입질이 없어요. 자, 들어갔습니다.
3, 2, 1.
야, 왔어요, 왔어요. 오우, 오우, 오, 오. 와, 센데요. 거의 벵에돔 같은데요? 야, 예. 커, 커. 아, 씨. 와. 뭐냐, 얼굴 좀 보자. 어우씨, 벵에돔 커. 커, 사자야, 사자. 와. 와. 커, 커. 아, 저기 있습니다, 저기. 야, 너구로 한번 오지마. 야, 가서 가져가. 야, 사자야, 사자. 야, 니베루치 0.5에 빨간 바늘입니다. 벵에돔. 아, 아델라 목줄 1.75. 야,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봐. 40.5, 41 되는 것 같아요. 4자 3마리쯤, 4자 3마리쯤. 야, 끝내주네. 무슨 그래, 이거 그냥. 아, 자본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잔잔하면 얼마나 좋아. 또 들어가세요.
3, 2, 1.
왔어요, 왔어. 힘쓴다. 아, 야야야. 오, 오. 야, 또 손을, 야. 야. 얘는 잡아 아닌 것 같아요. 야, 정말 한참 만에 왔어요. 한 30분 만에. 4자 3마리 잡고 30분 만에 왔어요. 어휴, 4자에 4자. 야, 오늘 또 4자 4마리째입니다. 4마리째 4자. 야, 끝내준다. 자, 4마리째. 너울을 태워서. 샤. 이야. 오늘 잡은 녀석 중에 최대입니다. 최대요. 42.5입니다. 42.5. 와, 근데 빵이 엄청나네요. 야, 한번. 입질, 입질. 천천히 당기고 있습니다. 왔어요, 왔어. 야, 얘도 사이즈 됩니다. 야, 이거. 아, 좋습니다. 야, 끝내주네. 와, 힘 엄청 쓰네. 오, 벵에돔 맞는데 사이즈가 잘 모르겠어. 아, 사이즈 3자 후반입니다. 3자 후반. 야, 이런 녀석들이 힘이 더 써요. 기다려봅니다.
어우, 4자 될 것 같은데요. 아, 세우겠습니다, 제발. 어우, 야, 사이즈가 커요, 커. 와. 야, 오늘 잘 나오네요. 자, 재보겠습니다, 제발. 찌, 원줄, 목줄 그대로 쓰겠습니다. 터지지도 않고. 38이네, 38. 38이네, 38. 어우, 사이즈 좋아요. 와, 차. 우, 겨우 잡았네. 우. 아, 이거 34호 되는데 드롭봉 해버렸습니다. 자, 입질인가 들어갔는데, 그래서 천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밑걸림인가?
3, 2, 1.
자! 아, 왔어요, 왔어. 어이, 커요, 커. 오, 오, 자, 아, 와, 와, 아, 커요, 커. 아닌가? 왜 이렇게 힘썼지? 수초가 맞나? 사이즈는 모르겠어. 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엄청 힘쓰네. 오이씨. 와, 3자 후반이. 자, 어우, 사자, 되나? 자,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야, 사자 될 것 같아요. 아, 3자 후반 되겠네요.
40.5입니다. 40.5입니다. 40.5. 아, 오늘 4자 5마리째입니다. 아, 끝내주네, 끝내주네. 아무도 없군요. 자, 오늘 또 많이 잡고 철수합니다. 4자를 5마리나 잡네. 자, 감사합니다.